네, 그 해당 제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에 보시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고 와이파이 모듈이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어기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건 해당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온도, 습도, 그리고 이력, 그리고 금속 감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금속이라고 하면 이거 금속이겠네요. 지금 금속을 한번 대볼게요. 금속을 하나 댔는데 됐을 때 지금 금속을 대서 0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빨간불이 울리게 됩니다.
해당 범위를 초과했습니다.
그래서 소리로 이 알람에 대해서 지금 알려주는 거지.
해당 범위를 초과했습니다.
지금 이제 금속이 감지됐으니까 이 감지된 부분을 좀 해결해라, 이런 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범위를 초과했습니다.
그래서 상태 자체에서 이렇게 초기화를 시켜주면 다시 정상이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범위를 초과했습니다.
그 반대로 이제 금속 감지가 아니라 금속이 없을 경우에 문제를 삼는다 하면, 이거 0으로 설정해 놓으면 이제 금속이 이제 감지가 무조건 돼야 되는데 없어서 문제가 된다 이거거든요.
해당 범위를 초과했습니다.
그러면 1번 센서가 무조건 이제 금속이 감지돼야 하기 때문에
해당 범위를 초과했습니다.
그 조수님 혹시 거의 철 있어요?
철?
철이 없네요. 잠시만요. 네, 마땅한 철이 없는데 이것도 철로 되나? 봐보자.
해당 범위를 초과했습니다.
네, 이건 철이 아닌데, 잠시만요.
해당 범위를 초과했습니다.
이건 철인가?
해당 범위를 초과했습니다.
네, 이제 보면 이제 0으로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금속을 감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범위를 초과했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이제 소리가 나는 이유는 한번 관리자가 감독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고. 조수님 여기 좀 눌러줄래요?
해당 범위를 초과했습니다.
네, 거기 빨간색을 눌러주시고 예 눌러주신 난 다음에 지금 이제 정상 상태가 된 거죠. 왜 그냐면 지금 현재 철을 계속 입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정상 상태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예를 들면은 철이 없다, 철이 없다, 이렇게 철이 떨어지고 나서 보면 지금 현재 스캔 타임은 한 5초로 잡았어요.
해당 범위를 초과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됐을 때, 아, 지금 현재 상태를 고치고 있으니까 너 좀 조용히 하고 있어, 이럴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이걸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누르면 그냥 이렇게 로그 데이터는 쌓이고 그 대신 소리 자체에서는 조용히 하고 있어. 약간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